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림 설정까지!
알림 설정까지.
안녕하세요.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집입니다. 오늘은 여기 청주시 서원구 분평동 원마루시장에 나와 있습니다. 원마루시장은 여기 분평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여기 원마루시장 여기 주택, 상가주택을 제외하고는 주위 전체가 아파트 단지입니다. 한 구천 세대 정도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삥 둘러서 돼 있고, 거기에 유일하게 실이 이렇게 상가주택이 몇 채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맞은편에는 여기 무심천, 무심천이고요. 건너면은 용암동, 건너면은 뭐 영화관이랑 뭐 이런 얘기 다 있고요. 여기 이제 버스 타는데 이렇게 한 블록당 한 거, 하나, 둘, 셋, 네 개, 건물 네 개씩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두 개씩 다 있습니다. 원평초, 원평중, 남성초, 남성중, 충북고, 하이텍고, 이렇게 해서 도보로 다 가능한 초중고가 두 개씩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어 예전에 저도 여기 쪽에 와서 많이 먹어보진 않았는데, 여기가 장사가 잘 되는지는 알았었는데 어 코로나 때 그때 와서 깜짝 놀랐죠. 여기는 저녁에 바글바글 합니다. 장사가 사람이 아주 식당 가면은 거의 다 꽉 차 있습니다. 이렇게 저기 뒤쪽에 이제 보이시는 아파트, 여기 앞쪽에 보이시는 아파트, 저쪽에 보이시는 아파트, 이렇게 해서 한 구천 세대 정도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일 층이 상가가 세 개고요. 이 층, 삼 층 주택입니다. 이 층, 삼 층에서 나오는 월세보다 일 층 상가에서 나오는 월세가 더 많아요. 거주하기는 이제 시장통 안쪽에 완전히 있어 가지고 이제 뭐 주차하기도 조금 힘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여기 뭐 차량이 납품하는 차량도 그러고 차들이 이제 많이 다녀 가지고 오늘 집 여기 여기까지가 끝이니까 다섯 개, 열 개, 스무 개, 삼십 개, 한 사십 채 정도 될 것 같아요. 아파트가 구천 세대 사십 채 정도.
오늘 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아침 열 시 반이니까요. 이따가 좀 있으면 사람들 오고 그래서 일찍 일찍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아침 일찍 이게 이제 일찍 온 거고요. 앞쪽으로 가면은 이제 시장이라 이제 이렇게 좀 낮춰서, 제가 저번에 예전에 왔을 때 여기 앞에서 여기서 먹고 여기 역전 할매 할매 맥주 왔다가 깜짝 놀랐죠. 줄 서서 먹어가지고. 이게 저녁에는 장사가 그만큼 잘 되는 곳입니다. 여기 쪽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. 오늘 집은 어, 오늘 건물은 요 건물, 이 앞에 있는 요 건물입니다. 이렇게 상가가 하나, 두 개, 세 개, 상가가 세 개가 있고요. 안쪽으로 일단 들어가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이쪽으로 이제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주차 한 두 대 정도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. 여기 이제 일 층에 상가가 세 개인데 상가에서 이천오백만 원에 월세가 백이십오만 원, 이 층에는 투룸 두 개, 삼 층에 쓰리룸, 방 세 개, 욕실 세 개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가 다 월세로 되어 있습니다. 투룸은 삼백에 삼십, 삼백에 이십오, 주인 세대는 백에 오십삼, 상가 세 개는 천만 원, 천만 원, 오백만 원에 사십, 오십오, 삼십 이렇게 해서 백이십오만 원, 총 다 해서 이백삼십삼만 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여기 주인 세대가 여기 새가 있어 가지고 여기 양해를 구해서 영상은 이제 찍기는 했는데 이제 안 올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제 오면은 이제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여기. 그 다음에 옥상이랑 이런 데 방수랑 다 돼 있고요. 음, 일 층에 이제 상가 화장실, 이 층에 이렇게 두 개. 그러니까 일 층도 삼십오 평, 이 층도 삼십오 평, 삼 층이 삼십사 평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주인 세대 깨끗하고 여기 쓰시는, 여기 계시는 분이 관리를 여기 건물을 잘 하셔가지고 깨끗합니다. 주위도 여기 보면은 이렇게 주인분이 사시는 것보다 더 이렇게 깨끗합니다. 이렇게 해서 어휴, 나가면은 어, 자, 이렇게 여기 아예 한 복판에 있는 상가입니다. 여기 나가서 이제 정리를 하면은 여기가 대지가 오십구 평이에요. 그 다음에 층별로 해서 삼십오, 삼십오, 삼십사. 그 다음에 일 층 상가가 세 개. 그 다음에 이 층에는 투룸 두 개, 삼 층에 주인 세대, 일 층 상가 다 합쳐서 이천오백에 백이십오만 원. 이렇게 한 열 평, 열다섯 평, 열 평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. 이 층에 투룸이 삼십오 평으로 해서 두 개 나눠져 있으니까 넓은 투룸, 주인 세대, 방 세 개, 욕실 세 개. 네, 여기가 원마루시장 끝부분입니다. 지금 가서 찍은 데는 한 복판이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분평동 원마루시장에 있는 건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영상은 제가 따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